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연휴 지나고 첫 주였는데 예약 환자가 많았죠. <laughs> 로비가 코로나 유행하기 전에 공항 <laughs> 로비 수준이었어요. 아니면 버스터미널? 그 정도? 아무튼 이번 주는 거의 계속 좀 바쁘고 힘들 것 같아요. 어느덧 3, 4분기가 다 끝나가려고 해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1년이 정말 짧게 느껴지는 거는 진짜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예요. 20살? 이럴 때는 시간이 부자였던 것 같아요. 시간도 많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안 해도 시간도 안 가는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바쁜 채로 바쁘네요. <laughs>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시간이 잠을 많이 자는 것 같지도 않은데 시간이 모자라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자고 또 자고 완전히 숲속에 잠자는 공주는 아니고 숲속에 잠자는 마녀? <laughs> 그래서 잠을 많이 잤었는데 요새는 좀 자꾸 불면증이 생기는 건가요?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아침에 숙면을 못 취한 것 같아서 너무 피곤해서 잘 못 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막 잠을 잘 못 자니까 이제 수면제를 좀 처방해달라 이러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요. 가끔은 수면제라도 먹고 푹, 푹 정말 자고 일어나면 완전 개운하려나? 이게 잠을 잘 자고 나면 좀 개운하니까 사람들이 잠을 푹 못 자서 피곤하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이게 수면의 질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시간을 잔다고 충분한 수면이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적당한 패턴의 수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푹 자고 일어났을 때 그 개운함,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저요? 전 어제 푹 못 잤습니다. <laughs> 어머, 뭘 했는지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출근해야죠. 또 기다리고 있는 휴일을 위해서. 새로 시작하는 것들이 되게 호기심이 많고 재밌다는 게, 저는 주식에 1도 관심도 없었고 전혀 몰랐어요. 주변에서 온통 주식해서 망했다는 소문이 드니까 주식을 하면 크게 큰일이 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주식 이야기를 해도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계속 정신없이 사느라고 재테크나 자산 증식 이런 데 관심도 없었고 진짜 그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외사촌이 이제 그러고 살면 안 된다고, <laughs> 은행 적금 그거 믿고 살면은 평생을 편하게 못 산다고 막 열변을 토해가지고, 그래 그러면 뭐 좋은 방법이 있는지 얘기를 해봐라 했더니 자기는 이제 미국 주식에다 투자를 하고 있었고 그것보다 이제 많은 정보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1도 모르는 제가 듣기에는 굉장히 좋은 조언이었고, 그래 그럼 모르면 내가 무조건 한번 따라 해보겠다. 그럼 뭐부터 하면 좋겠느냐 했더니 이제 요즘 가장 핫한 공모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럼 그렇게 핫하고 남들이 다 하는 거면 그러니까 나도 평균만 가게 한번 그러면 재미로 해보지 뭐.
약 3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전혀 할 줄 몰라요. <laughs> 그러면 할 줄 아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따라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무조건 증권사 앱을 깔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 증권사 앱을 하나 깔았어요. 그리고 이제 한 증권사만 깔면 안 되니까 이제 여러 개 증권사를 깔려고 이제 앱을 이것저것 시도를 했더니, 아, 오늘 새로운 금융 지식을 알았지 뭡니까? <laughs> 20일 이내에는 보이스피싱 방지 그런 이유로 이제 20일 이내에는 증권사 앱을 두 개를 깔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한 개의 앱을 깔았고, 두 번째 앱은 이제 20일이 지나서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일단 뭔가 도전을 하는 거니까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봐야죠. 그래서 증권사 앱을 깔고 이제 공모주라는 게 뭔지도 모르면서 공모주를 신청을 했죠. <laughs> 근데 그게 약간 로또 같은 것 같아요. 공모주를 신청한다고 해서 그걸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저에게 행운이 와야지 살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행운이 오는지 일단 좀 기다려 볼 계획이고, 아무튼 그래서 주린이 <laughs> 완전 신생아죠. 주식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사람이 이제 주식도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유튜버도 초보인데 이걸 하다 보니까 재밌으니까 하고 있잖아요. 주식도 초보지만 하다 보면 재밌으면 그것도 빠져들려나? <laughs> 제가 좀 금사 빠져? <laughs> 지금 그래요. 재밌는 게 있으면 금방 사랑에 빠지죠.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산 공모주 이름이 뭐더라? <laughs> 그것도 몰라요. <laughs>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 투자였는데 아무튼 일단은 했어요. 그래서 그게 뭔가 재밌는 진행이 있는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복권 산 것처럼 약간 기대에 부풀어서 그러고 있죠.
이게 로또를 사지도 않으면서 로또 대박, 로또에 당첨돼가지고 인생을 바꾸고 싶다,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로또에 당첨이 되려면 일단 로또를 사야죠. <laughs> 그리고 누군가가 주식을 사서 부자가 됐으면 그게 부러우면 저도 주식을 사서 따라 해봐야지 그게 맞는 말인지 아닌지 알게 되는 거죠. 이게 요즘 유행하는 새로운 속담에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다? 그렇죠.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죠. 그러나 다른 거라도 사야 하기 때문에 많은 것이 좋다. <laughs> 요즘 속담이래요. 공감 가는 건 웬열. <laughs> 그래요. 돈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풍요롭고 궁핍한 것보다는 마음에 여유가 생길 거니까 그런 속담들이 유행하지 않나. <laughs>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주린이 입문 소식을 전하면서 제가 출근하고 있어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자꾸 미루게 되네요. 사람이 평생에 악기는 하나 잘 다뤄야 되는데 제가 제대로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없어요. 기타도 좀 배워보겠다고 사가지고 <laughs> 그러다가 말고, 드럼도 배우고 싶어가지고 스틱만 사서 배짱이처럼 박자만 맞추다가 또 어떻게 흐지부지 돼버려서, 진짜 뭔가 악기를 좀 잘 다루고 싶다, 그런 생각도 하고, 욕심 많은 <laughs> 인생이 즐겁기 위해서 욕심 많은 사람이죠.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출근을 다 했네요. 오늘도 생각하면 좀 지옥 같은 하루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laughs> 아무튼 하루를 재밌게 보낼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고 재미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를 또 바랍니다.